불가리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불가리아 정교회의 본산 역할과 불가리아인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고 있는 릴라 수도원으로 갑니다. 르네상스 시기 건축물의 특징과 정체성을 나타내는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릴라 수도원의 특징은 첫째, 흐레루 탑이며 이는 십사 세기 건축되어 불가리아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수도원 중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두 번째, 성모 성천교회로 이는 벽과 천장에 그려진 천이백여 점의 프레스코화로 다채로운 색채를 이용해 화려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여기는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에 있는 알렉산더 넵스키 성당입니다. 소피아는 비잔틴 제국 때 공주였는데 이곳에 와서 병을 치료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도시 이름을 소피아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스베타 네델라 교회입니다. 불가리아가 터키 지배하에 있을 당시 그들의 눈을 속이기 위해 세운 세인트 페인트 지하교회입니다. 지금 보이는 세인트 소피아 모뉴먼트가 있는 이 자리는 원래 레닌 동상이 있었는데 허물고 대신 소피아상의 평화를 상징하는 동상을 세웠습니다. 한 손에는 월계수, 다른 손엔 부엉이를 들고 있는데 부엉이는 밤에도 잘 보이는 영물이라 어두운 곳까지 볼 수 있는 소피아의 지혜를 상징합니다. 이곳 불가리아는 발칸반도 동쪽 흑해와 맞닿아 있는 나라로 장미, 담배, 유산균으로 유명하며 유산균으로 요구르트를 만드는 방법이 꽤 특이합니다. 산수유 나무를 꺾어와서 우유에 푹 꽂아서 따뜻한 곳에 주면 요구르트가 완성된다고 하며 장미는 전 세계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여성이 남성보다 많은 나라입니다. 십이 세기 불가리아 왕국의 성체였던 차르베츠 언덕이 있는 여기는 벨리코 투르노보입니다. 옛 이름은 투르노보이며 오스만 제국의 침략으로 왕국은 멸망하였으나 이후 오 세기에 걸쳐 문화 교육의 중심지로 번창하였습니다. 오스만에 저항하는 무장봉기의 중심지가 되었고 이 차 세계대전 때에는 반파시즘 운동의 최대 거점이었습니다.
주변에 비옥한 농경지가 펼쳐져 식품공업이 발달했으며 십사 세기에 세워진 성베드로 교회와 성바오로 교회 그리고 고고학 박물관 등이 있습니다. 또한 벨리코 투르노보는 다누브강을 경계로 루마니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고 세 개의 언덕에 세워진 독특한 요새로 옛 불가리아 왕국의 영화를 짐작케 하는 옛 고성터와 전통 공예방의 거리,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과 역사적 명소로 관광산업에도 역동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여기는 루마니아 수도 부카레스트입니다. 이곳 부카레스트는 십팔 세기에 세운 크레출루크 정교회와 루마니아 독재자 차우체스쿠의 궁전이 있으며 이는 단일 건물로 세계 제이의 규모로 자랑하고 그 외 혁명광장과 구공산당 본부 등이 있습니다. 또한 부카레스트는 도나우강 지류인 딤보비차강이 시내를 흐르고 고고학상 오래된 도시임이 확인되었으나 최초 기록은 루마니아 공국의 블라드 왕이 요새를 만들었을 때입니다. 여기는 카르파티아 산맥의 북쪽 기슭에 위치한 브란입니다. 브란은 루마니아의 한 도시로서 헝가리의 지배를 받다가 터키 제국의 영토가 되었고 천팔백 년대 초반에 오스트리아령이 되어 여러 차례 외침을 겪었으며 제일 차 대전 이후 루마니아 땅이 되었습니다. 소설 드라큘라의 배경이 된 곳으로 브란성이 인기 관광지로 꼽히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곳 브란성은 드라큘라 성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하지만 브램 스토커 소설에 유래되었고 그의 드라큘라는 역사 속의 실제 인물 찔러 죽이는 자 블라드라는 별명으로 영감을 받아 쓴 작품입니다. 소설 속 블라드는 모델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을 만큼 잔혹한 인물이었습니다. 브란성의 내부 모습들입니다.
이제 드라큘라 성으로 알려진 브란을 떠나 카르파티아의 진주라 불리우는 루마니아 최고의 산악 휴양도시 시나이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펠레슈 성입니다. 펠레슈 성은 루마니아 국보 일 호이며 루마니아 왕조 초대왕 카롤 일 세가 여름 궁전으로 지었습니다. 카르파티아의 진주라 불리는 휴양도시 시나이에서 단연 최고로 꼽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정교한 장식을 새긴 나무로 만든 건물 외관은 물론 건물 내부와 정원, 주변 경관까지 모든 것이 아름답고 화려합니다. 성 안에는 백칠십여 개의 방이 있는데 모두 사치스러울 만큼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시나이아 수도원은 성 캐서린 수도원이 있는 이집트 시나이 산에서 그 이름이 유래했다고 합니다.